마지막으로 남길 말은 없냐는 질문에 사형은 이미 각오했으므로 하등 말할 바 없다고 했습니다. 백범 김건집의 별명이 봉길인 윤우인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즐기는 활동적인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근만세운동 이후 일본의 만행에 학교를 그만두고 닥치는 대로 책을 읽으며 독학해서 빈궁한 농가 자제들을 교육했다고 합니다. 이십삼 세에 독립운동을 결심한 그는 편지 한 장을 두고 집을 떠나 중국으로 건너갔습니다. 어렵게 김구를 만나 한인애국단에 가입했고 다음 해 상하이 점령전승 기념행사에 폭탄을 투척하기로 결의했다고 합니다. 행사 참여자에게 도시락을 지참시켰는데 이 점을 노려 물통 폭탄과 도시락 폭탄 두 개를 보자기 싼 채 던질 계획이었습니다. 상황을 보니 두 개를 던질 여유가 없어 도시락은 바닥에 두고 끈이 있는 물통을 이 미터가량 전진해 투척하자마자 결과를 볼 여유도 없이 여러 사람에게 잡혔습니다. 체포되어 일본 헌병대 조서에 그는 상해 신공원을 미리 조사하러 갔을 때 내가 밟은 잔디가 그대로 일어서지 못하는 것도 있고 다시 일어서는 것도 있었다. 그것을 보고 인간도 또한 강한 자로부터 유린되었을 때 이 잔디와 하등 다름이 없다고 생각하고 슬픈 감정이 샘솟아났다고 했습니다.